뭐야, 왜 동영상 찍어?
어, 동영상 찍으려고.
왜 그 사이로, 왜 그 사이로 찍어?
너무, 너무 느린데?
이렇게 찍어야지.
오줌 싸냐? <laughs> 오줌 싸겠다. 무서워서. 오늘 밤에 조심해.
아, 이거 그, 그만 찍지?
어, 알았어. 잠깐만.
뜨거워. 이쪽으로 앉을까? 뜨거워.
아.
오, yes. 내려가는 게 얼마나 상관이 있다고. 크리스탈이든 뭐든 그냥 타고 내려가면 되잖아. 다음엔 올라올 때도 이걸 되게 아까워. 꽤 길어. 어?
길어?
길이가 꽤 길다고.
그럼.
둘만 타고 가려고 그런 사람들 많은 것 같은데 왜? 그지?
응.
떠나요 둘이서.
자기야.
여기가 더 잘 찍히지 않아? 거기가 더 잘 찍혀?
어. 잘, 아니야. 잘 찍혀.
그러면
응. 영상이야?
아이씨, 영상 말고 저기로 찍어줘.
왜 이런 거 올려서 나 저기 내 개인 유튜브에 올릴 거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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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좋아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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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, 좋아, 좋아.
좋아, 좋아, 좋아.
사랑해. 됐다.